스웨덴의 아주 그 훌륭한 지도자로 뭐 케네디처럼 유명한 그런 그 지도자인데, 그 사람이 팔십삼 년경에 경호를 해제하고 아내와 함께 이 극장에 갔다가 저격을 받아서 죽어버렸습니다. 계엄 선포하고 뭐 국가 비상사태가 선포되거나 하질 않았지요. 우리나라는 그렇게 자유롭게 걸어다니는 지도자도 없고, 보통 시민과 같은 높이에서 걸어다니는 시민, 뭐 지도자도 없고, 그 스웨덴이라는 나라가 그렇게 부럽죠. 우리도 그런 나라 한번 만들어 보자, 뭐 이런 희망을 내 얘기를 했었죠. 참여정부가 뭐 했냐? 내가 참여정부 기간 동안에 해야 되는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? 내가 공약한 거 아니겠습니까? 내가 공약한 것 중에 못 이룬 것이 뭐죠? 상식이 통하고 원칙이 지켜지고 법이 공정하게 집행되는 사회, 뭐 성적이 별로 나쁘질 않을 텐데요. 정경유착, 반칙과 특혜, 특권이 없는 사회, 뭐 성적이 별로 나쁘질 않을 텐데요. 사 대 권력기관 다 손 놓아버리고 또 뭐 비합법적인 권력수단 일체 쓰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어, 보기 따라 아주 약한 정부가 된 것이죠. 그런데 또 결과적으로 보면 다른 정부들이 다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을 다 해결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매우 강한 정부가 되었다고 말할 수 있죠. 이것은 앞으로 말하자면 힘은 어디서 나오는가? 그거는 물리적인 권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지지, 또 그 일의 정당성에서 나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 권력은 정통성에 있다고 말할 수 있죠.